저는 올해로 삼 년째 콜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원래 밝은 성격이었던 저는 최근 극심한 스트레스로 정신쇠약증에 걸려 정신과 상담을 받고 있어요. 바로 콜센터로 수천 번씩 걸려오는 전화 때문에요. 사랑합니다, 고객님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자기, 어제는 잘 잤어?
고객님, 죄송하지만.
나 보고 싶었잖아.
물론 처음에는 단순한 장난인 줄 알았어요. 그런데. 사랑합니다, 고객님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왜 끊어? 나 무시하는 거야?
고객님, 죄송하지만 여기는 개인적인 용무로 전화하시는 곳이 아닙니다.
계속 이렇게 무시하면 너 죽여버릴 거야.
하루에도 수십 번씩 걸려오는 전화 때문에 전 미치기 일보 직전이었어요. 마치 그 사람은 악마 같았어요. 아, 생각만 해도 스트레스 받아요.
사례 속 여직원은 수천 번씩 콜센터로 걸려오는 협박전화로 인해 정신쇠약증까지 걸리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협박으로 인하여 정신질환이 발생한 경우에도 상해로 볼 수 있는지 문제되고 있는데요. 생리적 기능에는 육체적 기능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기능도 포함되기 때문에 둘 중 어떤 기능에라도 상해를 입게 했다면 상해죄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서비스직이라고 해서 무조건 참아야 한다는 생각, 이제는 버려야 합니다. 여기서 잠깐! 상해죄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상해죄는 폭행 또는 협박하여 사람의 신체에 상해를 입게 한 경우에는 상해죄가 인정됩니다. 보통 폭행은 물리적 수단을 이용해 신체에 직접적인 가해를 하는 경우이고, 협박은 정신적, 심리적 수단을 이용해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조성함으로써 정신질환을 초래하는 방법으로 상해하는 경우를 말합니다.